딱 쳐다봐야 돼. 그 만 하는 순간 딱 필요가 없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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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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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알로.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진짜 못 먹겠으면 말해.
나이는 알아?
뭐.
둘 다 나이는 알아?
아니 나 나이 몰라.
형이?
나는 29.
아 형이
나 너 나이도 몰라.
자랑이야?
<laughs>
이름은 다 알아. 이름은?
나 사장 이름 몰라.
호연.
이름 모르면 팅 팅 팅 팅 탱 탱 탱 탱 팅 팅 탱 탱 후라이팬 놀이.
내가
은초 둘.
은초 은초. 수아 셋.
수아 수아 수아. 성태 하나.
성태 수아 셋.
수아 수아 수아. 지상 하나.
지상 사장 넷.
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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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 호연 둘.
뭐야? 사장 셋.
사장 사장 사장. 성태 넷.
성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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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넷.
수수수수수수수. 성태 하나.
성태 은초 넷. 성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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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넷.
지상 셋.
수아 넷.
뭐
야 누가 게임BJ지?
와.
누가 게임 BJ지?
야. 아 근데 역대급으로 많이 아 존나 길다. 와.
재밌었다 재밌었다.
어이 러블리 준수 안 통해.
아, 진짜 좋았어.
준수 안 통해.
좋았어.
좋았다.
지상이 게임 못하네.
아 이렇게 술만 잘 먹자. 아유.
이거 해도 될지 모르겠네.
뭔데?
뭔데?
또 나 존경하는 분이 엄은길 씨여가지고.
안 넘어서냐?
왜? 게임이라며.
아니, 데리고 와봐.
아니 타임.
왜?
야 이거
아니 그런 게임이 아니라 그.
둘만 한다고 하자.
이렇게 포옹을 했어?
그러면은 사람이 나야.
그럼 다음 뽀뽀를 해야 돼.
그럼 포옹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포옹은 좀 더 센 거.
포옹한다, 뽀뽀.
좀 더 센 거.
난이도 센 걸로.
스킨십이 센 거.
아, 너무 맞게.
오면 할게.
맞게.
오면 할게.
생각해서 갈게.
아니. 저기 마탱이 갔으니까.
지상이를 좀 보내자고.
좋네. 좋다 좋다.
너 술이야?
센 척하더니.
나 여기다가 조금만 따라주면.
지상이 마시자 그러자.
아야 이거 한잔 하자.
어.
아, 나 무조건 먹어. 나는.
짠하자 짠하자.
아 오늘 근데 빨리 마셔.
왜?
이거 마셔.
술 줘봐.
아니야. 아, 근데 아 존나 쓰다.
아 진짜 쓰다. 이거 진짜 인생의 쓴맛이네.
아, 다 같이 한잔 했으니까.
다 같이 한 잔 더 하자.
아, 한 잔, 아, 예, 한잔 해야지. 맞아, 한잔 하고. 가자.
야 너 잠깐만 잠깐만. 야, 멈춰봐.
진짜 잘 먹는다.
쟤 술 맞아?
이게 물이야, 얘 물.
아 뭐야? 아, 너 아, 나 안 마셔.
아, 물 아니야.
아, 나 안 마셔.
아, 나.
정신 짰어?
다 물이었는데 왜 내게 술로 바뀌었는지 나 이해가 안 가.
개소리야.
나.
아, 뭔 소리야.
오케이, 나 자리 안 뜬다.
아니 근데 사장아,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둘이 그냥 자리가 바뀌어서 그래.
당연히 술이지, 당연히. 술자리에서.
원래 지상이가 내 옆이었잖아.
그래.
알지?
요새 근데 다 열심히 해.
아, 요새 열심히. 아, 여기서 형님들 딱 말했어요. 여기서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이기사 일로 와.
야, 맞아 형. 맞아, 맞다 봐.
레전드.
아, 진짜 맞다 맞아.
아이, 그래도 벌준데 나 마실게요.
그래.
야, 지상아.
아야, 열심히 X자네 이 새끼.
야, 근데 지상 너 베비냐? 일비냐?
지상이가 너보다 베비 훨씬 먼저 빨았어.
그래, 훨씬 먼저 알았어.
아, 죄송, 베비였구나.
그래, 나는 형, 나 좋아하는 거야. 나는 여기서 진짜 제일 열심히 한 사람도 한 잔 마셔야 된다 생각해. 왜냐면은
너라는데? 너라는데? 너라는데?
아, 민심 따라야 돼.
맞아, 인정.
맞아, 민심 따라야 돼.
민심이 맞아.
이거는
민심이 따라야지.
나도 해봤잖아.
그래. 아, 네가 말했잖아.
그래, 어디 하면 울겠냐?
이것도 하나 좀 했으면 좋겠다.
아니야, 잔대, 잔대.
뭐.
우리 다 배그 BJ잖아?
자, 잔대.
맞지.
이거 제일 못하는 새끼.
나 이건 안 해.
아, 킴, 아, 야, 맞지.
야, 이거 노래 하나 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 근데 형, 나는 그렇네.
뭐?
이 오빠 이 사람한테 이렇게 따라다녔어.
나는 진짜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우리 해적단 많이 알리려고 유튜브적으로 제일 열심히 하는 거야.
노인 복지.
아.
아, 나는 진짜로 나는 그거 많이 나 마셔야 된다.
그건 맞지.
나 진짜.
아, 그건 맞지.
아니 근데 씨발.
야야, 수아야.
야, 잠깐만.
아니, 나는 각하 말 들은 거야.
레게노다.
레게노.
가득 담으래.
이름 진짜 그대로 가네. 혼수네. 혼수하네.
수아라고.
근데 수아야, 깨박이 진짜 마음에 드나 봐.
응?
이 새끼 저번에 우리랑 마실 때 기억나지?
왜?
뭐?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씨, 깨박이.
술 벌었어.
아, 진짜. 아, 존나 짜증나.
아, 씨발.
아, 진짜.
아, 씨발.
앉아. 앉아, 씨.
아, 씨발. 아, 씨발.
아, 진짜 앉아. 아, 진짜 앉아.
나 진짜 억울해.
아,
벌써 안 벌써.
아, 벌었어, 안 벌었어. 아, 사실을 말해. 아, 사실 말해.
벌써 벌써.
아, 걸어서 땡겨 형.
오케이. 아, 벌었대.
깔끔하게 인정하고.
그럼 벌 사야 돼, 안 사야 돼? 벌 사야 되지.
맞지, 벌쳐야 되지.
그럼 일어서, 수아야.
응.
옆에 있어.
아, 이게
아, 가 있어야 돼.
아니 원래 술자리에서 진짜
와!
와.
이거 날리는 거, 날리는 거.
어, 알지.
날리는 사람 양옆 마시기.
그렇지, 그렇지.
양옆 마시기.
양옆으로만 마시기.
양옆이야. 러브샷이야 이거 러브샷.
이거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응?
아니야, 아니 사람이 6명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너무 많이 구우면 빡 떨어져.
양옆 러브샷.
야, 이거.
씨발 피가 나.
배웠는데 와 진짜 끝났다. 아, 내가 안 날라가. 아무리 해봤자 안 날라가는데 이거.
오.
아, 끝났다 이거. 이거 끝난 거 같은데?
아, 지성이, 아, 언니 거기서 끝.
아, 진짜 끝났다.
아, 역시
아, 씨.
이거 병신샷이야 이거.
이건 아니지.
아, 만지면 안 되지. 아, 만지면 안 되지. 아, 이러.
야, 이거 병신샷.
아니 이거 그럼 병신과 양옆에 함께 하자고.
아. 난 괜찮아.
그건 맞지.
병신과 양옆에
오케이, of course야
그건 맞지.
함께 할 때.
해.
그건 맞지. 그건 맞지.
환자 핸디캡 있나? 나 피가 유혈 사태가 일어났는데?
그럴 때 오히려
봐봐.
나 치다 유혈 사태.
야, 진짜 진짜 피나는데?
나 진짜 피나. 나 진짜 피나. 나 진짜 진짜 피난다니까?
진짜 많이 다쳤.
아니, 왜 욕한 거 같지?
<laughs>
그래, 내가 진짜 피나길래 그래서.
병신, 병신이니까.
어.
아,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여기 원래 당신 자리인데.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의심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그 역심.
아니 그러니까 여기다 오히려 물을 따르고 형한테 술을 따라. 그리고 바꿔 먹자 마.
그래.
아, 어지럽다.
계속 나는데 제 피가?
아, 유혈 사태 오지네.
괜찮아?
왜?
아,
이렇게 잡고 있어.
아니, 아니.
잡고 있어요.
오빠 얼굴 보니까 반가워서.
아, 수아가 나오자마자 빵꾸 쪼개는데?
아니, 오빠 얼굴 보니까 신나네.
한잔 하실?
같이 한잔 할까?
갑자기? 아, 그러면 사장이랑 나랑 바꿔서 먹자.
아, 뭐.
아, 그만해.
아, 왜?
아, 근데 양이 너무 차이나.
아, 뭐.
아니야.
우린 술 게임 했잖아.
아, 야.
맞아, 왜 의심해?
병신샷 맞았잖아.
갑자기? 먹으려고.
나랑 그럼 러브샷 해.
뭐.
나랑 형이랑.
둘이 마셔, 둘이.
아니, 바꿔서 해.
아, 바꾸는 건 안 되지.
아, 왜 안 되지, 아.
아니, 바꿔서 먹자고.
아유.
아, 바꾸는 건 안 돼.
아, 왜 갑자기?
아, 왜? 아, 술잔을 요새 시국이 시국인데 왜.
아, 왜 형이야?
아, 바꿔줘라 그냥. 아유, 아, 진짜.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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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아니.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아, 나
아유, 씨발.
아니야.
깨박이 좋아해야지.
아니야.
의심병 도져가지고 그냥.
아!
아유.
어디다 배웠는데?
아까 이거 딱 치다가 깊게 베었어. 딱
아,
살다 살다
상처는
야, 이
진짜.
작은데.
바보야!
저런 얘가
왜 베이고 난리야, 걱정되게.
뭐라는 거야, 저년이.
뭐야?
걱정되게?
친구로서.
아, 친구로서?
이보다 오빠야, 이년아.
그래, 오빠!
버르장머리 없는 여기 한설 오빠한테 지금.
야, 니는 나랑 동갑이잖아!
여기서 그냥 병신만두 안 하고 그냥 만두 하면 빠져.
아?
어차피 덕질.
30인 거지? 맥시멈.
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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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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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어?
오케이, 인정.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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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이게?
아, 예, 아니.
5로 나간다고?
아, 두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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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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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오!
오.
승부사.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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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오! 야, 이거 결승전인가?
딱 쳐다봐야 돼. 그 만 하는 순간 딱 피는 거 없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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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
둘이야 둘.
일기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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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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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
오, 나이스.
아, 승부사지. 아.
이야, 잘 마시네.
안주 마실 시간이
없어요.
<laughs> 박 사장이 좋아하는 게임 스타트.
랜덤 게임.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아, 셋이 다 마셔야 돼. 아, 세 잔을 한 잔에서 몰빵하자.
가위가위보.
인정, 인정.
맞냐 이거?
아니, 너무 많아 이거.
아, 풀잔에.
어차피 두 명 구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떻게 할 거야? 둘이서 같이 마실래 아니면 한 명?
안 내면 진
거.
승부 봐야지.
역시 승부사야.
가위가위보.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반반 하자니까. 반반 하자니까.
그래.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했잖아.
이것만 먹으면 되지.
그것만 먹으면 되지.
아, 오케이.
물 마셔, 물 마셔.
오케이.
그거 당신 잔인데 근데.
어, 이거.
안주 마실 시간이 없어요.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른쪽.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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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어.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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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레알 꿀지.
오.
아, 빨리 와. 아, 3, 2, 1. 아, 뭐, 아, 다 죽었네. 아.
마셔 오빠.
개씨.
당신은 어디 가는 거야?
아,
비우면 안 되는데.
튀김 가져간다 나 튀김.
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방송 키면 잘 안 취해.
오랜만에 레코드.
집에서. 어?
게임. 지오대 하면 어머님 짜장면 싫어하셨어 하고 누구 제일 좋아하셔? 사장님까지 걸리면 빨리 해.
저 새끼
정신 차리라고. 그만하라고. 오늘 딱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저녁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앙 너무 달아.
앙 너무 달아.